적은 내부에 있다가 아니라 독버섯은 우리 근처에 손 뻗으면 닿는 그곳에 매우 맛깔스러운 분위기로 날따 잡수 여러분을 유혹합니다. 더구나 통행이 빈번한 큰 길 옆에 이런 버섯이 피어오르고 있다면 가슴이 조마조마.
그런데 이 성분이 이제 체내에 들어오게 되면은 불과 수십 분 내지 한두 시간 이내에 아주 극심한 복통과 함께 구토를 일으키고 또 설사를 하고 두통이 심하게 오고 그러면서 이제 정신 착란 증상이 와서 거의 이제 미친 사람처럼 헛소리를 하게 됩니다. 아주 많은 양을 드실 경우에는 생명을 잃을 수도 있는.
예쁘고 화려하면 독버섯이다. 그 속설이 깨졌으면 우리가 무너뜨려야 할 또 하나 속설의 장벽이 있습니다. 벌레가 먹으면 우리도 먹을 수 있다.
그거 먹는 거 뭐예요?
지나가던 분이 또 궁금해하네요. 벌레가 먹으면 식용이다. 그렇다면 먹어도 된다는 말인가? 이 버섯은 벌레의 놀이터네요. 저 녀석들이 저렇게 놀기만 하겠습니까? 뜯어먹기도 하겠지요. 그런데 벌레나 곤충들은 가리지 않는다고 해요. 버섯의 독성 여부에 관여하는 것은 어디까지나 인간의 생태적 반응이지 벌레의 면역력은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. 적어도 파리들에게는 저 냄새가 구수하게 느껴져서 버섯은 그저 가만히 기다리면 됩니다. 저 냄새는 매우 고약한지라 사람에게는 아무 매력도 없고 오로지 파리들만 열심히 빨아먹으며 자기도 모르게
적에게 당했습니다.
비록 앞은 못 보지만 진실은 꿰뚫어 볼 수 있어. 어디로 가야 하오?